안녕하세요. 이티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우 윤두나입니다.
스태프분들이 환호하니까 더 쑥스러워진 촬영 현장에서 저 윤두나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티엔 시청자 여러분, 저 윤두나가 화장품 모델이 됐어요. 광고 촬영이 한창인 스튜디오, 민낯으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광고 촬영을 하러 왔어요. 화장품 광고인데요. 어, 기초 제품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널리 알려진 중국, 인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까지 쭉 알려진 그런 제품인데요. 어, 제가 감사하게도 메인 모델이 됐습니다.
사실 화장품 광고 모델은 모든 여배우, 모델들의 희망이겠죠? 역대 화장품 모델들만 봐도 시대를 대표하는 미인이거나 아니면 유망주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곤 했었는데요. 제가 화장품 모델이 되다니 정말 감개무량입니다. 특히 요즘 화장품 모델로 나선 한국의 여배우들은 많은 나라에서도 그 미모를 인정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청순하면서 <laughs> 어, 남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컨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왜 어딜 보세요? <laughs> 왔는데 어, 음, 모르겠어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다시 촬영에 나섰습니다. 클로즈업이 많은 화장품 광고여서 그런지 한 컷 한 컷마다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요. 표정은 변, 편해 보여도 정말 열심히 촬영에 임했습니다.
원본 사진이에요, 원본. 가장 어려웠던 게 첫 번째 저희 아까 보셨다시피 그 물 세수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너무 걱정이 돼서 한 일주일 전부터 집에서 세수할 때마다 연습을 하면서 세수를 했어요. 이걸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네, 아니나 다를까 오늘 좀 시간이 좀 걸려서 좀 많이 좀 시간이 되긴 했는데 방금 사진 나온 거 살짝 봤거든요. 근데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서 네, 저는 만족스러워요.
지난 봄 사월에 여러분께 처음 인사를 드린 게 벌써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이티엔 연예스테이션 윤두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예스테이션 윤두나입니다.
연예스테이션에 대한 저의 솔직한 마음을 함께 알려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연예스테이션 윤두나입니다. 연예스테이션은 하면 할수록 어려워요. <laughs> 근데 너무 저는 연예스테이션 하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고, 그리고 예전에도 엠씨를 많이 해봤지만 연예스테이션 엠씨 같은 경우에는 저 혼자 단독으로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빨리 이제 제가 습득해야 되는 면도 있고, 뭐 그리고 이제 혼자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말을 해야 되는 분량도 굉장히 많고,
이제 배우로서 또 한 걸음씩 옮기고 있는 저 윤두나는요. 드라마 아이리스, 영화 째째한 로맨스에서도 보실 수 있었는데요. 혹시 찾아보셨나요? 이제 연기자로 더욱더 많이 뛰겠습니다.
그리고 배우로서의 계획은 빨리 좋은 작품 만나서 빠른 시일 내에 네, 연기자로서 찾아뵙는 게 저의 지금의 계획이고요. 목표죠.
올해는 이티엔을 통해 여러분들도 뵙고 화장품 광고 모델도 되고 행운의 한 해가 된 것 같은데요. 모델로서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티엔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저 화장품 광고 촬영 왔는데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연예스테이션 엠씨로서도 더 좋은 진행자로서 찾아뵙고요. 그리고 또 배우로서도 앞으로 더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이 찾아주세요. 고맙습니다.
한국에서나 외국에서나 화장품 광고에 나오는 제 얼굴을 보시면 꼭 아는 척 해주실 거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